어떻게 보면 서른 살이 넘어서 백수가 되었던 불안하고 막막했던 상황에서 불과 일 년 전에 제가 정말 원했기도 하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요즘 사십만 명이 넘는 청년이 그냥 쉰다는 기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부는 청년 취업에 일조 원 이상을 투여한다고도 하고 대한민국이 위기라는 소리도 있습니다. 저도 서른 살이 넘어서 퇴사를 하고 백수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네 청년들이 왜 그렇게 퇴사를 하고 일을 안 하려고 하는지 어느 정도는 동감도 되고 이해도 갑니다. 저 또한 그런 생각을 안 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른 살이 넘는 나이에 직장을 퇴사하고 백수가 되었기도 했었기에 실제로 제가 겪은 일이기도 하고요. 일단 이유를 생각해보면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상위 일 퍼센트의 삶을 클릭 한 번이면 너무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소수의 삶이 마치 다수의 삶인 양 착각을 하게 되는 거고, 부에 대한 기준, 직업에 대한 기준, 그리고 이성에 대한 기준 자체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직장으로 따지면 누구나 다 대기업을 다니는 것 같지만 실상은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중소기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즉 백 명 중에 팔십 명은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거고, 대다수가 대기업이 아닌 중소기업에서 종사합니다. 그리고 대기업에 취직을 하지 못하면 뭔가 인생이 실패자가 되어버리는 것 같은 선입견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보통의 삶이 실패자가 되어버리는 인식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객관적으로 보통의 삶도 정상 범주에 있다고 스스로가 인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첫 직장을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직장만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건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직장에 막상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많은 고민이 생겼습니다. 아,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인가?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집은 살 수 있을까? 등등 저에 대한 질문이 계속해서 이어졌고, 여태까지 제가 해온 선택이 사실 정말로 제가 원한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사회적인 규범 속에 저를 맞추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초, 중, 고를 졸업하고 대학을 가고 직장을 가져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생각해보면 좀 이상합니다. 이런 규칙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이상하지 않나요? 그리고 저희는 사실 누구나 부자를 꿈꿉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부자 중에 직장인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좋은 직장인이 되라고 거의 성인이 될 때까지 평생을 교육을 받는데 말이죠. 유대인은 태어나면서 각각 사람마다 재능이 있다고 여기고 한 평생을 그 재능을 발굴하고 키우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던 자신의 재능을 찾고 개발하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저희는 생각해보면 재능이나 개성이나 나의 강점을 스스로 개발하고 알아가보는 그런 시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말 슬프게도 정년 퇴직을 하고도 내가 뭘 잘하고 뭘 좋아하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있죠. 그도 그럴 게 너무나 바쁜 일상과 삶을 살아가면서 나 자신을 탐구하고 재능을 개발해보는 시간을 가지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회 탓이나 남 탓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지만 여기까지 보면 솔직히 어느 정도는 사회적인 문제가 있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고속성장을 하면서 진통을 겪고 있는 단계로 생각을 해요.
근데 저희가 사회 탓을 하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고 생각합니다. 사회 자체가 금방 바뀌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게 금방 사람들의 인식과 사회가 바뀔 확률은 정말 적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살아보고 싶은 인생을 살아보자고요. 일단 인정해야 될 건 자본주의에서 태어났으니까 돈은 정말 중요합니다. 내 개성도 찾아보고 강점도 뭔지 알아보고 하는 시간을 가지려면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고 시간을 벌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직장 외에 사람들이 이 시대에 어떤 걸 해서 성공하는지를 면밀히 관찰을 했고 온라인 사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했고 저의 삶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고 두 달째 이천만 원 이상의 매출이 나왔고 그 매출은 조금씩 올라서 육천만 원, 그리고 팔 개월 차에는 월 매출 일억 이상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에 다니는 것처럼 꼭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출근할 필요가 없어졌고 언제 어디서든 노트북 하나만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한 자세한 것들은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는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사입을 해서 재고 리스크가 있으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았습니다. 와, 어떻게 물건을 몇백 개, 몇천 개씩 사놓을 수가 있지? 저에게는 이런 것들이 말이 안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근데 정말 놀랍게도 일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저는 몇천 개의 발주를 하고 있고 몇천만 원의 사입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서른 살이 넘어서 백수가 되었던 불안하고 정말 막막했던 상황에서 불과 일 년 전에 제가 정말 원했기도 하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이 변화가 정말 작은 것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이 여태까지 했었던 생각이 정말 맞을까? 라는 질문부터 시작을 했었고, 요즘 사람들이 빠르게 돈을 많이 버는 것들이 어떤 게 있나 서칭을 해봤고, 온라인 사업을 하기 위한 사업자 등록증을 내보고 처음 판매할 상품을 올려보고, 이렇게 정말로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행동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조금씩 조금씩 인생이 변화하고 나아지고 있더라고요. 마치 정말 작은 도미노가 자기보다 백 배는 더 큰 뒤에 도미노를 무너뜨리게 되는 것처럼요. 저는 지금 중국 최대의 도매시장 이우에 또 출장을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우에 있는 호텔에서 이제 가기 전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해외를 다니면서 뭔가 해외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고 해외 출장도 다니고 싶다는 꿈을 꿨었는데 지금 제가 그렇게 살고 있더라고요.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곳에 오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인생이 참 신기합니다. 막연하게 생각하던 상상과 같던 일들이 조금씩 노력하다 보니 어느새 현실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디서 들은 말인데 인상이 강하게 남아서 꼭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말인데요. 인생의 가장 위대한 발명은 우리가 목표하고 꿈꾸는 것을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행동하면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네, 요즘 청년에 대한 얘기, 실직, 백수, 폐업률 등 부정적인 기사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 속에서 많은 고민과 걱정을 했던 사람으로 제 경험을 기록하고 공유해드릴 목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중국 이우시장에서 보고 느낀 것들은 제가 또 정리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조금 어렵거나 힘든 상황에 있는 분이라면 저랑 같이 화이팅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큰 것들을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정말 작은 것들을 하루하루 조금씩 성취해 나가면 조금씩 나아진다는 생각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